죄송합니다. 지금 인원수에 맞게끔 메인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네, 오늘은
네 가지 치즈를 넣어서 만든 소고기 버섯 아구를 올려봤고요. 앞쪽에는 팜슈가와 레몬그라스로 만든 식혜입니다. 도와드렸고요. 이쪽에는 사과와 펜넬, 샐러드 피클로 만든 샐러드이고요. 숙성한 다시마 식초를 넣어서 만든
브레드 그리고 버터는 트러플이 들어간 트러플 버터가 되어 있고요. 빵 드실 때 버터 곁들여
2만 원 올라갔습니다. 아래쪽에는 오미자와 8년 숙성한 발사믹 들기름이 함께 양념장으로 들어갔고요.
네, 다음 랍스타 요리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랍스타는 수도분에서 직화로 구워냈고요. 아래쪽에는 함께 곁들여 드실 음식으로 컬리플라워로 만든 퓨레와 튀긴 컬리플라워는 옥수수로 만든 퓨레, 그리고 구운 옥수수와 사과 피클, 프로슈토 칩, 레몬글라스를 넣어서 만든
함께 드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네, 먼저 한우 스테이크 준비해드렸고요. 네, 다음은 양갈비를 준비해드렸습니다. French rack 부위가 되겠고요. 하리사라는 홍고추 페이스트를 마리네이드한 다음 숯불에 구워서 만든 소스가 되겠습니다.
직화 테이블 커피를 넣어서 만든 케이크에 커스터드 크림과 마스카포네 치즈로 만든 필링을.